안녕하세요, 밍입니다. 오늘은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6월 모의평가 과학탐구 영역 화학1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 문제입니다. 에탄올은 탄수화물이니 맞고요. 물에 녹이면 산성수용액이 아세트산은 되죠. 그 다음에 질소비료의 원료는 암모니아 적절하죠. 답은 5번입니다. 18쪽을 지면 2, 3주기에 속한 모든 그러니까 원자들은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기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설은 옳다고 되어 있고 전기음성도가 뒤로 갈수록 커지는 것이 나타나지 때문에 일단 기역은 맞고요. CO2에서 C는 부분적인 양전하를 떠야죠. 그래서 플러스 4가 돼야 되니까 아니고요. PF3 극성공유결합이 존재하죠. 이런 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극성공유결합이 이쪽에서 3개 존재합니다. 답은 기역과 디귿 3번입니다. 이쪽은 이런 식으로 돼 있으므로 얘가 이렇게 당겨가고 이렇게 당겨가니까 플러스죠. 그 다음에 얘는 H2O인 것, 그 다음에 Li 플러스에 F 마이너스죠. Li가 아니라 Na 플러스에 F 마이너스죠. 그러면 A2B는 공유결합 맞죠? 그 다음에 C는 연성, 네, 금속이니까. C2B 같은 경우는 Na2O인데 전기전도성 액체이므로 이온결합 맞죠? 자, 2S, 2P, 3S, 3P가 나와져 있는데 N 플러스 1 같은 경우에는 일단 2, 3, 3 그리고 3일 거예요. 4일 거예요. 그쵸? 2L 플러스 1 같은 경우는 S 오비탈은 전부 1이고요. P 오비탈 같은 경우는 무조건 3이죠. 그럼 1, 1로 정해져 있는 건 2S, 3S가 정해져 있을 것인데 2S, 3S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얘가 2인 것까지 확정이 됩니다. 그럼 3 같은 경우에 하나가 더인 N 플러스 1 2P에서 나오죠. 그렇다면 얘 하나는 3P죠. 그렇다면 이 B 같은 경우에는 3이죠. 네, 그래서 둘이 더하면 5가 맞고요. 라는 2P가 아니라 3P죠. 에너지 준위 같은 경우에는 나가 다보다 큰 것 맞죠. 답은 니은 디귿 4번이 되겠습니다. 대신 2주기 원소가 octet까지 만족하고 있다고 하였으므로 얘는 NH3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H가 아니라 2주기니까 F죠. 그냥 쓸게요. NF3죠. 얘는 OF2죠. 얘는 이제 얘가 FCN 이렇게 돼야 되겠죠. 맞죠? 그러면은 가의 평면삼각형이 아니라 삼각뿔 결합각은 네, 다가 나보다 크죠. 100, 얘 다는 180도고 나는 104.5도이기 때문이죠. 네. 극성 분자는 NF3, OF2, FCN 전부 다입니다. 그래서 답은 2번. 6번 문제입니다. A가 1보다 크냐? 지금 액체가 위에 있으므로 액체가 더 많이 있는, 네, A가 1보다 크셔야 되겠죠. 네, 이렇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B가 C보다 크냐고 되어 있는데 3에서 이미, 3T에서 이미 동적 평형 상태 도달했으므로 B와 C는 같겠죠. 2T일 때 X의 응축 속도, 증발 속도. 자, 응축 속도와 증발 속도 같은 경우 2T일 때 가 같은 경우는 이미 1, 2에 도달했을 거예요. 그러나 나는 아직 1보다는 작은 수치겠죠. 그래서 이거보다는 크지 않겠습니다. 답은 1번이죠. 3T에서 도달해야 될 테니까요. 1주기, 2주기 연소 W부터 G인데 지금 루이스 전자점식 보니까 얘는 OH- 인 게 보이죠? 그렇다면 얘는 Li 플러스밖에 없죠. 그러면 얘가 H 그리고 얘가 OS니까 여긴 N으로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다면 W와 Y가 지금 같은 족인가? 1족인가 맞죠? G2는 3중결합인가 맞죠? 그 다음에 이제 Y2, X2는 H2O2인데 구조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런 식으로 생겼죠. 지금 공유전자쌍수 3개, 비공유 4개. 따라서 1은 아니죠. 답은 기역과 니은 3번입니다. 네, 지금 산화수가 증가냐고 돼 있는데 얘가 n몰이었는데 반응했더니 2n몰이 나왔대요. 그럼 이게 2n몰이 나왔대요. 그렇다면 A 대 B가 1대 2로 나온 거겠죠. 지금 충분한 양이라는 건 지금 한계 반응물 얘를 한계 반응물을 줬다는 얘기고요. 그렇다면은 2, 1, 1대 2 비율로 나왔다는 게 지금 나오니까 지금 보시면 얘가 여기서 플러스 2여야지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플러스 2여야지 그러니까 0이 될 때 마이너스 2 곱하기 1이 될 것이고요. 얘는 플러스 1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맞아 들어가겠죠. 산화수가 증가하고 있는가? 마이너스니까 틀렸죠. 그 다음에 Y는 환원된가 다른 걸 환원시키고 있으니 맞죠. M은 2 맞죠. 니은 디귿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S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라고 되어 있는데 8번부터 5번까지 P 오비탈 그리고 S 오비탈 한번 찾아볼게요. 자, 7번부터 보시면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4, 5, 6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6, 6, 7, 8 이렇게 가겠죠? 그러니까 11, 12, 13, 14니까 하나 더 쓰자. 6, 6, 7, 8, 9 여기까지 씁시다. 그 다음에 S 오비탈 같은 경우에는 4죠. 4, 4, 4, 5, 5, 6, 4, 4, 4, 5, 6, 6, 6, 6 이렇게 되죠. 그 상태에서 지금 S분의 P가 1인 부분이 딱 두 개밖에 없을 거예요. 그쵸? 두 개밖에 없고 그 다음에 B, B로 지금 같아야 되는 건 또 2분의 3 여기 아니 이게 아니라 2분의 3으로 나온 6분의 9와 4 여기 4분의 6밖에 없죠. 그렇다면 B는 2분의 3인 게 확실하네요. B는 2분의 3으로 나오는 게 확실하고 또한 이게 6과 6으로 나올 수 있도록 얘가 6과 6, 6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니까 여기 얘는 일단 마그네슘 확정되고요. 얘가 X죠. 그 다음에 Y랑 Z만 이제 결정해 주면 되는데 Y는 지금 S에 6 6개 있는 거니까 얘가 Y 아니지, 얘가 얘가 Y, 얘가 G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인, 아니 얘가 인, 그리고 얘는 네온이 되겠습니다. Y랑 Z는 다른 주기 원소고요. 전자가 들어있는 P 오비탈 수는 G랑 X, G가 지금 6개 있죠. 그 다음에 X는 3개 있을 거예요. 2배가 맞죠. 기역 디귿 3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아주 쉽습니다. 여기서 튀어오르고 있으면 일단 원자가 전자수가 2개일 거예요. 원자가 전자수 2개. 얘는 여기서 이렇게 튀어오르죠. 3개, 이쪽엔 여기서 이렇게 튀어오르니 다시 2개. 근데 여기서 이걸 크기를 비교해보시면 얘랑 얘 크기 비교해보시면 X가 G보다 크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얘기는 주기 자체는 얘가 2주기, 얘가 3주기라는 거죠. 그럼 얘가 틀렸고요. Y는 AL인가? 3이지만 자 보세요. 얘가 주기, 얘도 몇 주기일까? 2주기 들어가야 되겠지. 그 얘기는 뭐야? 베릴륨, 붕소, 그다음 얘는 마그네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Y가 AL이 아닌 이유는 여기 0.90에서 역전 일어나는 그쪽 이 부분 봐도 알아낼 수 있겠죠. 원래 베릴륨은 여기 있고 붕소가 이쯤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 잠깐만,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1차 이온화 에너지는 2차 이온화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생기니까 맞죠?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는 Y가 X보다 큰가? Y가 X보다 네, 크죠. 하나 더 큽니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T도시에서 A몰 농도의 A 수용액의 밀도가 D 그램 per 밀리리터인데요. 자, AS 1몰에 녹아있는 100g의 A 몰 농도니까 일단 100g을 리터로 바꿔주면 DML, D분의 ML, 아니, D분의 100 밀리리터죠. 그러면 일단 이걸 준비한다라고 했으므로 밑으로 넘어가 볼게요. 저 AX 밀리리터라는 거니까 지금 D분의 100 밀리리터에서 X 밀리리터만큼 꺼낸 거죠. 즉 100분의 DX가 여기 0.1몰 농도 500에 들어있는 몰수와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0.005만큼과 같겠죠. 따라서 X는 얼마일까? D분의 5가 되시겠죠. 그럼 나에서 만드는 A의 250ml를 보시면 여기서 A의 250ml라는 건 이거의 절반이죠. 0.05의 절반, 즉 0.025 몰만큼 있겠죠. 여긴 얼마만큼 있어야 돼요? 예, 0.1몰만큼 있어야 되겠죠. 즉 여긴 얼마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0.075몰이 있어야 되겠죠. 0.075몰만큼 있어야 된다. 그럼 X 이제 Y에 대해서는 설정을 해보면 일단 A 같은 경우에 일단 1몰 농도에 들어있는 1에 들어있는 지금 부피로 나눠주면, 근데 부피로 할 거면 리터로 바꿔야 하기 때문에 0.1D 이렇게 되니까 10D가 되고, 그쵸? 이것이 A죠. A니까 10d 곱하기 0.001y 해놓은 그 값이 0.075몰과 같다. 그쵸? 따라서 10d는 양변에 1000 곱해주면 곱하기 y는 75와 같죠. 그럼 y는 얼마일까? 양변 5로 나눠주면 15가 될 테니까. 자, x 더하기 y 같은 경우에는 이거 d를 빠뜨렸네. 자, d 2d. 그럼 얘가 2d분의 10이니까 2d분의 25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네, 12번 문제고요. 지금 A 이거 같은 경우 직접 구해보면 알 수 있는데, 첫 번째, 자, 얘의 1g을 사용했대요. 그러면 이제 얘의 1g을 통해서 일단 A의 원자량을 알고 있다면 얘의 몰수를 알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필요합니다. 그 몰수를 통해서 얘가 얼마나 반응했는지 알 수 있는데, 얼마나 생성이 되는지 알 수 있는데, 왜냐면 얘가 충분하게 들어있으므로 항상 이 두 개가 한 개 반응으로 들어갈 거란 생각이 들어야 되고, 이것들은 얼마나 생성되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얼마나 몰수로 알 수 있는데, 일단 그러니까 부피로 알 수가 있는데, 부피를 알 수가 있잖아요. 지금 이 부피를 측정했는데 여기서부터 이걸로부터 얼마인지 몰수까지도 알 수가 있어요. 굳이 분자량이 H2에서 풀 필요가 없는 상태죠. 그 질량과 관계된 것도 아니기 때문이죠. 그다음에 사용한 HCl의 몰농도라고 되어 있는데, HCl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항상 충분한 양이 들어있으면 계산에 포함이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아예 생각조차 하실 필요가 없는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답은 1번이죠. 자, 화학 반응식인데, 자, 얘 보세요. 얘가 1몰이 반응할 때 얘가 지금 2N몰이 발생을 했대요. 그러면 일단 한번 보세요. 사실 얘는 이게 플러스 7이죠. 그럼 얘는 여기서 플러스 4에서, 아니 플러스 3이네. 플러스 3에서 플러스 4가 됐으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가 된 거예요? 플러스 1만큼 증가하셨죠. 그러면 이게 얼마만큼 곱해질지 고민인데, 자, 이거는 딱 봐도 플러스 2예요. 이거는 사실 MnO4 마이너스가 사실 보이기 때문에 바로 플러스 2 쓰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전혀. 이게 많이 보이다 보면 사실 화학은 이렇게 그냥 특히 화원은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더 빠르고 좋기 때문에, 그래서 5 곱하기 지금 두 개 있으니까 2, 얘는 10을 곱해줘야 되겠죠. C가 여기 10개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10개, 2 곱하기 5 해서 5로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지금 보시면 산소가 8개, 그 다음에 이거는 5, 4, 20, 20개니까 20, 그럼 여기도 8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럼 2, 8에 16이니까 여기에서 이미 10개 있었고 남은 건 여기 6개 들어가줘야 되죠. 따라서 5 더하기 6은 11이 되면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원자의 홀전자수가 A, A, B, A 플러스 B 이렇게 있는데, 제가 7번부터 써 내려가면 3, 2, 1, 0, 그 다음에 0, 1, 2, 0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것이 0, 그 다음에 0, 0, 1, 2는 아닐 것 같고, 그래서 그걸 이제 0012인 경우와 1123인 경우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001이면 다음이 1이잖아요. 0011인 건데 사실 그럴 리는 없죠. W는 지금 홀전자수와 원자가 전자수가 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가장 가능한 곳은 홀전자수와 원자가 010이었는데 101이죠. 101이고 얘가 원자가 전자수랑 같아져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가 일단 나트륨인 건 확실해요. 나트륨인 건 확실하고 이제 여기 X 부분이 어떻게 들어가야 할까인데 여기도 홀전자수 하나짜리니까 이쪽 아니면 이거일 텐데 지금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것이 일단 1차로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면 얘가 여기 들어가는 거죠. 플로린입니다. 그 다음에 Y는 두 개짜리 유일하고 얘도 유일하죠. 그래서 얘는 질소와 산소가 유일하게 결정이 돼 있습니다. G는 15족 원소죠. 그 다음에 제2 이온화 에너지는 나트륨이 가장 크죠. 그 다음에 원자 반지름 같은 경우에는 Y가 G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 몰농도를 구하는 밑에 실험 보니까 중화 적정 실험인 것은 일단 다들 바로 파악했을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 계산을 하셔야 되죠. 10ml의 물을 넣었다고 되는데 A몰 농도였으니까 0.01A몰이 있겠죠. 그럼 그 중에서 20ml를 넣었으니까 이걸 0.02A몰 이렇게 바꿔줄 수 있죠. 여기 안에 이만큼의 몰이 들어있다. 즉 0.002A몰이 이제 0.2 곱하기 지금 여기 xml로 돼 있으니까 0.00001x 그럼 A는 얼마일까? A는 양변을 이제 나눠주니까 10분의 x죠. 그럼 10분의 x니까 답은 요거죠. 네, 답은 3번입니다. 16번 보니까 pH와 pOH 각각 7, 7로 나오셔야 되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긴 pH와 pOH가 22고요. 얘는 10과 4죠. 전혀 어려운 거 없었고, 얘 같은 경우는 H2 중성이니까 H2O, 얘는 산성이니까 HCl, 얘는 염기성이니까 NaOH죠. 가가 이건 당연히 틀렸고요. 나와 다를 이제 비교해보면 10의 마이너스 2제곱 곱하기 200, 이거를 10의 마이너스 4제곱 곱하기 400 이렇게 해줬더니 2분의 50, 2분의 100이니까 그쵸? 50이죠. 바로 50인 것을 캐치하고요. 맞습니다. 가와 다를 모두 혼합한 수용액, 일단 얘가 10짜리였는데 pH가 그보다 작은 중성짜리를 넣었으니 당연히 일단 pH가 10보다는 줄어들겠죠. 계산할 필요 없이 10보다는 작은 수치니까 답은 2번입니다. 아, 2번이 아니라 맞으니까 답은 5번입니다. 네, 17번 볼게요. 자, 일단 얘가 중성자수가 얘는 알파분 전자수 베타라고 치면 얘는 베타 그대로 있지만 얘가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알파 베타 분의 이거 대 이거가 5대 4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알파 대 4는 알파분의 4는 알파 플러스 2분의 5고요. 4알파 더하기 8이 5알파니까 알파는 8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거 보시면 얘가 8분의 8, 8분의 10, 아니 10분의 8이었을 때 딱 5대4 비율 나오는 거 알 수 있죠. 그 얘기는 그다음에 양성자 수 차이가 두 개였으니까 얘도 6, 6으로 나와주면 되지 않을까? 그랬을 때 지금 AB 여기서 들어있는 전체 중성자 수가 6 더하기 8이니까 14가 되고요. 얘는 6 더하기 10이니까 16이 되면서 8분의 7 성립되는 거 확인했으니 맞네. 그럼 A의 양성자 수는 6개, 그 다음에 B 플러스 2의 중성자 수는 10개 이렇게 되니까 둘이 계산해주면 3분의 5가 되면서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이제 이걸 풀어볼게요. 1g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그 분자당 구성 원자수가 7이라고 돼 있으니까 그러면 1g에 들어있는 전체 분자수는 어떻게 될까? 분자수는 예, 위에 있는 거는 일단 7로 나눠주니까 3개가 되죠. 근데 1g에 들어있는 분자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는 분자량분의 1인 거죠. 그 얘기는 분자량분의 1, 4분의 1, 3분의 1, 즉 얘가 3이니까 그럼 얘는 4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이걸 통해서 바로 알 수 있는 것으로. 응? 4가 나와야 된다는 건 얘는 3 곱하기 7일 때 나왔던 거니까 4 곱하기 4였을 때 나오겠죠. 여기 따라서 얘는 일단 원자수가 4개죠. 얘는 원자수가 7개고. 그러면 보세요. M 더하기 일단 n이 2인 거는 바로 파악할 수 있죠. N이 2인 걸 파악했으니 m은 바로 3 나오겠네요. 그쵸? 2분의 3 곱하기, 자, 이번에 구성원소의 질량비라고 나와져 있는데 일단 3대 4 비율로 있으니까 나눠주시면 몰수비가, 아, 그 분자량비가, 원자량비가 나오죠. 3대 4분의 1. 따라서 원자량비가 x 대 y가 12대 1이죠. 그러면 이거 이제 이걸 비교해 주면 되는데 12대 1이니까 얘를 이제 분자량으로 써주면 40짜리죠. 40. 왜냐면 36 더하기 4니까. 자, 지금 분자량이 4대 3이니까 그럼 얘는 30이라고 잡는다면 y2에서 여기 두 개 y2에서 두 개 빠졌으니 28개를 2로 나눠주면 14만큼이 지금 G의 원자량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14 이거를 12로 나누어준 2분의 3 곱하기 6분의 7. 그래서 따라서 4분의 7이 되면서 답은 1번이죠. 근데 이번에는 라에 이제 있는 이온수인데, 자, 여기 넘어가면서 NaOH만 늘었는데 음이온의 몰농도가 늘었대요. 그 얘기는 얘가 일단 염기성은 아주 확실해졌고, 이걸 통해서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 플러스 80만큼 된 거죠. 왜냐? 40 곱하기 3이니까 120, 50 곱하기 4니까 200, 그쵸? 그다음에 여기는 뭐 160 더하기 8V 이런 식으로 나왔겠고, 그쵸? 지금 120에서 200으로 80만큼 넘어가는데 여기서 10만큼 넘어간 것이 좀 성립이 되려면 좀 딱 생각해 볼 수 있는 경우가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가나다라에서 H 플러스 AE 마이너스 Na 플러스 OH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거 자체가 10ml 있을 때 80만큼씩, 응? 80만큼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얘가 240에 120, 00일 때 딱 120개가 괜찮죠.
그 상황에서 마찬가지로 240이 아니라 이번에 320 됐을 때는 40 됐으니까 320 됐다는 얘기는 80만큼 증가하셨죠. 80, 120, 0 합쳐서 200 되잖아요. 이렇게 합쳐서 200이 되고, 그 다음에 다 같은 경우에 이제 160 더하기 8V인데 그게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일단 H2A에 20ml니까 여기가 얼마예요? 240이죠. 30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240이에요. 그쵸? 근데 여기가 이제 V인데, 자, 240이 이미 있으니까 아예 이번엔 얘가 0인 상태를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V가 되게 작다고 생각해 보면 아예 그럼 242, 160 더하기 8V라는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V가 10이네. 그럼 얘가 10이란 얘기는 V는 80짜리겠죠. 그러면 480 빼기 80이니까 400. 그 다음에 얘는 2V니까 20ml이겠죠. 그럼 얘도 240이 되겠네요. 240에서 빼니까 240이 될 거고 얘는 0, 그대로 0이죠. 따라서 몇 대 몇 대 몇일까? 1대 1대 1로 존재하죠. 3개가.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얘는 굉장히 쉬운 문제인데 아주 쉽게 나왔어요. 전체 기체의 밀도가 지금 있죠. 일단 어쨌거나 질량 보존 법칙이 지금 성립하기 때문에 실험 1번에서 부피는 어떻게 변화되어 있냐? 7에서 5로 감소하고 있었죠. 얘는 11에서 9로 감소하고 있겠죠. 왜냐면 지금 질량은 그대로인데 밀도비가 이런 식으로 5대 7, 9대 11로 돼 있으니까 부피가 이런 식으로 나올 것이고, 그러면 AA 더하기 B는 2C, AA 더하기 B는 2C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자, A의 질량을 1이라고 적었으니 여기 1, 5를 한번 넘겨볼게요. 그 상태에서 부피가 9니까 그냥 4로 한번 써보고 얘도 4로 써보자. 아, 그럼 얘가 플러스 2, 4 마이너스 2, 그래서 얘가 0을 남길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 상태에서 얘 앞부분은 7이니까 5 만들어 놓고 여기는 11이니까 9 만들어 놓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했을 때, 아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했을 때 딱 만들어지죠. 아, 그러면 이게 괜찮나 싶어서 이제 A의 질량비, 어차피 이제 여기서의 질량이 이제 몰수비랑 어차피 똑같잖아요. A의 질량이라는 거니까. 그러면은 이제 A는 일단 2인 게 나왔고 C의 분자량을 지금 구해줘야 되는데, 자, 일단 전체 기체의 질량이 3W인데 여기서 보세요. 5에서 9만큼 A가 2Wg만큼 느는 동안 얘가 여기에 적은 걸로는 4만큼 늘어났죠. 즉 여기 있는 거 1, 1에 0.5Wg인 거예요. 그러면 얘가 2.5W니까 얘는 0.5W죠. 얘가 0.5W니까 얘가 2.5Wg이 될 거예요. 맞죠? 그러면 B의 분자량 같은 경우에는 자, 0.5 0.5를 2로 나누고 얘는 0.25를 4로 나누었으니 2 곱하기, 자, 위아래에 5 5 5 5 빼주고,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때 2배니까 그 다음에 일단 2 곱하기 5분의 1이죠. 그러면은 5분의 4인가요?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죠. 이렇게 화학은 굉장히 간단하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